안녕하세요, 미셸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저희가 서서 하는 복부 운동에 간단하게 집중해서 대여섯 가지 동작을 할게요. 우리가 복부 운동이 사실 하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. 그죠? 하기 싫을 때가 더 많죠, 실은. 근데 서서 하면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그 복부 운동이랑 또 이렇게 해서 서로 이렇게 병행하면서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저는 서서 많이 하는 편이에요. 거의 9번은 서서 하고 한 번 정도 매트에서 할 만큼 그렇게 일상에 젖어 있죠. 자, 그럼 저희가 간단한 복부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힘내세요.
오늘 영상 어떠셨어요? 네, 서서 하니까 즐겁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굉장히 파워풀해요. 끝에 마지막에 저희가 한 번 더 한 거 있죠. 이렇게 팔 벌리고 옆으로 다리 올리고 하는 거 있었잖아요. 그건 제가 또 개인적으로 강추하는데 옆구리하고 아랫배에 굉장히 강력하게 힘이 들어가요. 그래서 또 엉덩이도 좋아지고요. 강추합니다. 그리고 제가 끝내면서 그 당당한 여자의 생활 속 실루엣 만들기의 책에 제가 여성 체형 타입을 구분한 거 있는데요. 거기에서 우리가 그 복부에 또 지방이 더 많이 저장되는 타입을 애플 타입이라고 불러요. 애플 타입이라고 복부 제가 한번 짧게 읽어드리면 여러분 복부 운동할 때 약간 재밌어지고 약간의 개념이 생길 것 같았어요. 읽어드릴게요. 자, 애플 타입. 애플 타입 체형은 하체에 비해 가슴과 허리를 포함한 상체가 큰 것이 특징이다.
가슴 아래부터 복부 전체가 앞으로 볼록하게 돌출되는 유형이다. 등에 군살이 쉽게 생기고 어깨가 몸 앞쪽으로 쏠려 구부정해지기 쉽다. 이 외에도 세 가지 타입이 더 있는데요. 오늘은 저희가 이제 복부의 애플 타입에 대해서, 근데 이런 타입에 대해서 이 개념을 조금 알고 그렇게 해서 아, 이런 타입이 있구나. 그럼 우리가 복부 운동할 때는 이 타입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해주는 그런 challenging을 하면 참 재밌죠. 그래서 저희가 우리가 일주일 동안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. 네, 뒤에 마무리가 좀 길었죠? 네, 근데 애플 타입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자, 그럼 오늘 마무리하고요. 내일은 또 강력한 복부 운동으로 여러분하고 만나겠습니다. 네, 구정 연휴 잘 보내시고요. 또 특히 복부 운동으로 우리 또 구정 끝나고 나서도 설 연휴 끝나고 나도 괜찮은데? 하는 체형을 <laughs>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내일 뵙겠습니다. 바이.